김준현, 주차 문제로 이웃과 시비 진상짓도 정도껏. 개그맨 김준현이 애너 세월화 드라마 살롱 드 홈즈에 특별 출연한다. 오는 십육 일 첫 방송 예정인 애너 세월화 드라마 살롱 드 홈즈는 광선주공 아파트를 배경으로 추리력 만렙, 전직 에이스 형사와 보험왕 그리고 알바의 여왕까지 우리 단지 해결사로 뭉친 여성 사인방이 아파트 빌런을 응징하는 코믹로맨스 활극이다. 신병 시리즈를 성공으로 이끈 민진기 감독과 내 남자의 비밀 김현신 작가가 의기투합한 작품으로 에스엔엘 시리즈의 안용진 작가도 힘을 보탰다. 또 이시영, 정영주, 김다솜, 남기애까지 매력 넘치는 배우들이 뭉쳐 위풍당당한 걸크러쉬 시너지를 선보인다. 여기에 맛깔스러운 연기력으로 정평이 난 개그맨 김준현이 살롱 드 홈즈의 특별 출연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. 앞서 살롱 드 홈즈는 대세 배우로 각광받고 있는 제니 엄마 김금순부터 민진기 감독의 연출작 신병 시리즈를 통해 탄탄한 팬덤을 형성한 김민호, 김현규, 이상진, 이충구, 김희수까지 믿고 보는 씬스틸러들의 출격을 예고해 기대를 높인 바 있다. 이와 관련 공개된 사진 속 김준현은 독보적인 비주얼과 아우라로 시선을 강탈한다. 극중 광선주공 아파트의 주차 질서를 막무가내로 교란하는 주차 빌런 역할을 맡은 김준현은 몸에 꼭 달라붙은 쫄티, 위압감을 풍기는 문신, 번쩍이는 금목걸이로 동네 건달의 외형을 완벽하게 구현한 모습이다. 또 졸개들을 거느리고 으스대는 표정과 삿대질을 일삼는 행태가 보는 이의 분노를 들끓게 할 정도다. 이에 하이퍼리얼리즘 빌런 연기로 시청자들에게 공감 어린 웃음을 선사할 김준현의 활약에 기대감이 높아진다. 살롱 드 홈즈 제작진은 김준현이 민진기 감독과 에스엔엘 코리아를 통해 맺은 인연으로 살롱 드 홈즈에 특별 출연했다면서 김준현이 선보이는 실감 넘치는 주차 빌런 캐릭터가 눈 뗄 수 없는 재미를 안길 것이다. 특별 출연의 진수가 될 김준현의 활약과 아파트 빌런을 소탕하며 통쾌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살롱 드 홈즈 첫 방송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. 애너 세월화 드라마 살롱 드 홈즈는 오는 유월 십육일 월요일 밤 열 시 첫 방송.